그, 개 쫓아다니는 줄. 너무 이거 긴데, 담벼락. 아, 제발요, 제발요. 아, 게임 터지는 줄. 실화냐. 쟤 나 못 봤어? 보인다. 쟤 때리는데. 소리가 나네요. 왜 때려? 때리면 어떻게 할 수가 없지. 왜 때리지? 맵의 차량에게 들리죠? 풍이의 매 맞는 소리. 왜 때리는 걸까? 왜 때리는 거야? 십구는 변태가 맞습니다. 애초에 캐릭터 그거 자체가 미행이라는 게 안 믿겨. 안 믿긴다기보다는 조금 많이 변태스럽죠. 티배깅 했지 싶어요. 아마, 아마도 살인마가 이유 없이 때리는 거는 그 살인마가 완전 성격이 괴상하거나 아니면은 생존자가 오지게 저 근데 저 친구가 그 지하실 들어가서 그거 했단 말이죠. 지하실 들어가서 상자깡하고 시계로 빼든가 해야 되는데 삼 단계 켜지면 <laughs> 무리니까 클로젯이랑 같이 돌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면 개구잖아.
그게 아니라면 이제 다잉 라이트거나. 근데 다잉 라이트면 그냥 앞에서 지켜보지. 굳이. 아, 식구라서 이거를 계속 봐야 돼. 헐, 완전 정신사납네. 멀미난다. 이 식구는 도대체 무슨 식구인지도 감도 안 잡히는데. 눈앞에 개구는 있고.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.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아, 나 진짜 이럴 때만 뒤를 오지게 보죠. 아, 불, 불, 무섭잖아, 솔직히. 이 드넓은 벌판에 어디 갔는지도 모르겠다, 나는. 클로젯 기어가네요. 같이 나가는, 같이 나갈 수가 없겠다. 같이 나갈 수가 없구려. 같이 나갈 수가 있으려나? 모르겠는데? 못 나가겠는데? 나 쫓아오는데? 어디 갔어? 아, 개음침해, 진짜. 동네 한 바퀴야, 이거. 어디 갔냐? 출구는 열고 있습니까? 출구를 안 열고 계시죠?
개 무서워 버리기. 여기서 못 나가. <laughs> 뭘 어떻게 하자는 건데. 뭐하냐. 뭐 어쩔. <laughs> 까마귀 소환하겠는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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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여기 출구 열었잖아. 감사합니다. 클로젯, 클로젯 언제 다 열었대. 그럼 난 도망가겠다. 고마워. 출구는 열었으니 내가 나가본다. 삼 단계 켜진 건 제 알 바 아닙니다. 아, 왜 안 쫓아오나 했네. 뭐 하는데? 부르네. 야, 대리마 가지고 놀지 마라, 진짜. 아니면 대리마라서 때렸을 수도 있죠. 대리마들은 그냥 막 사람 치면 피 빨리 날리는 줄 아는 사람도 있어가지고. 저는 어떻게 십칠 랭 살인마도 일 랭 살인마, <laughs> 일 랭 살인마 대하는 것처럼 이렇게 쫄깃한지 모르겠네요. 이거는 나한테, 아, 물론 이렇게 즐기는 게 뭔가 가성비 좋게 즐기는 것 같은데, 누구랑 하든지 간에 개쫄리는 거. 대리마도 쫄리고, 이 싹고수도 쫄리면은 쫄깃함이 두 배?
탈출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막 살인마 하면 생존자 실력이 는다고 해서 아, 랭크 시스템이 있는 게 좋긴 좋은데 어, 글쎄요. 약간 좀 집착하게 된달까? 보상이 없는데도 이렇게 집착이 돼가지고 사실 실력 키우기에는 진짜로 어그로 같은 거 제대로 끌면서 하는 게 낫지 않나. 목이 이번 판 끝나고 제가 물 떠오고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제가 twitch 처음 할 때, twitch 처음 할 때 시청자 잘 안 늘잖아요. 그래서 심심하면 막 시청자 목록을 봤었거든요. 요즘에는 안 하, 그렇게 예전보단 안 하긴 하지만. 근데 맨날 페그멘트라는 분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진짜 들어와서 한마디도 안 하고 계속 보고만 가는 거야. 그래서 제가 어, 막 말을 걸어봤어요. 근데 그 사람이 알고 보니까 이방저방에 한낮 한, 그러니까 동시에 다 있어가지고 약간 어 이거 뭐 하는 사람이지 하고 인터넷에 쳐봤거든요. 페그멘트 twitch 이러니까 사실 그게 봇이라는 거예요. twitch에서 이제 있는 자체적인. 그래서 오만 동네방네 아무 방이나 들어가도 그냥 랜덤적으로 나오는 그런 거라고 합니다. 근데 전 twitch 처음 할 때는 그게 진짜 시청자인 줄 알고 진짜 사람인 줄 알고 되게 좋아했었던 적이 있죠. 지금은 좋아하진 않지만. 톱이다. 나 못 봤는데. 나 본 줄 알았잖아. 진짜로. 아, 목에 뭐가 자꾸 걸린다. 그쵸, 프로그램, 프로그램한테 말을 걸었는데 말 없어가지고, 아, 말 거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분인갑다. 그럼 말을 안 걸어야지. 하고 생각을 하긴 했었죠. 이럴 때 되면 항상 어그로는 내가 끄는 게 나아. 이, 이 구조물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. 아니, 이거 데바데 바뀌었습니까? 이거 세 명으로 하는 걸로 바뀌었나요, 데바데? 패치됐어? 세 명 시작으로? 아, 여기 너무 좀 구조가 안 좋잖아. 오, 오, 오다 가다 썰리기 딱 좋네.
난 좀 안전한 구조물 근처에서 돌리고 싶다고. 안전한 구조물은 여기 있는데 발전기는 여기 있구만. 아, 나 뭐야 저거 진짜. 약간 좀 얼빵한데. 저 토코 약간 얼빵한데, 쇼. 얼빵하잖아. 진짜 내가 뭘 하는지를 모르겠다, 솔직히. 안 보여. 아니, 뭐야, 뭐야, 누가 팔로우했어. 아! 뭐야.